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195쪽 맨 아래 게송입니다. 이것이 불조에게서 불조에게로 전해진 반야이다. 온 몸도 반야이며 모든 타인도 반야이다. 모든 자기도 반야이며 동서남북도 모두 반야이다. 도원선사의 정법안장 마하반야 바라밀장의 게송입니다. 앞서 얘기했죠. 도원선사가 원래 일본 사람인데 중국, 그 당시 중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거기서 천동 여정선사를 만나서 마침내 이제 한 소식 하게 됩니다. 인가를 받죠. 온몸이 입인 듯 허공에 매달려 동서남북 바람을 묻지 아니하고 한결같이 나무 위에 반야를 설한다네. 땡그렁 땡 땡그렁 땡. 이게 이제 여종 천동선사의 가르침인데 그걸 듣고 뭔가 마음에 와닿았던 거예요. 예. 사실 이 도겐 선사는 아주 깨달음의 기원이 희한해요. 밤에 자다가 <laughs> 뭐 이렇게 앉아 있다가 깨달은 게 아니에요. 자다가 옆에서 자는 스님이 이제 목침 있잖아요. 목침을 베고 잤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이렇게 쭉 뭐 군대의 침상처럼 가운데 통로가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크게 이제 길게 방이 있어서 이렇게 쭉 자는 거예요. 군대 내무반, 옛날 내무반처럼. 근데 옆에 자던 스님이 자다가 목침을 떨어뜨렸어요. 그러니까 침상이 이제 방 바닥에서 침상은 좀 높이 있죠. 거기서 목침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 깨달았어요. <laughs> 기가 막히죠. <laughs> 아니, 우리 생각에 막 앉아있다가 한 소식 했을 것 같은데 대부분 선사들 보면 혼자서 막 용 쓰다가 한 소식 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어요. 예, 뭔가 소리를 듣고 아니 뭔가 보고, 예, 듣고 보고 깨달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볼 뿐, 들을 뿐, 보는 자와 듣는 자는 없다. 다만 이것뿐. 제가 얘기했죠. 모든 화두의 답은 이것뿐이에요. 견문각지할 뿐, 견문각자는 자는 없다. 땡그렁 땡, 땡그렁 땡. 우리가 이제 참선 수행할 때 이제 마하반야 바라밀을 구념 심행하라 그러죠. 마하반야 바라밀을 입으로 염하고 마음으로 실천하라. 자기가 이제 입으로 염하는 소리를 자기가 듣고 있어야 돼요. 이거 이근원통법이 그거죠. 그러면서 제가 게송을 하잖아요. 마하는 큼이요, 반야는 밝음이요, 바라밀은 충만함이다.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요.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거기 답이 벌써 다 들어있는 거예요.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요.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이 소리를 하는 겁니다. 온 몸도 반야고 모든 타인도 반야다. 모든 자기도 반야고 동서남북도 모두 반야다. 이 세상에 반야 아닌 것이 없다는 거예요. 반야는 이제 지혜죠. 지혜. 이 세상이 모두 다 반야 그 자체예요. 반야 그 자체. 그래서 제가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요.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이 구호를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지금. 많이 따라하면서도 사실 무슨 <laughs> 뜻인지도 모르고 막 따라해요. <laughs> 마하는 큼이요, 반야는 밝음이요, 바라밀은 충만합니다. 그거 다 조각조각 제가 설명을 해주죠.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하니까. 물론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해도 반야바라밀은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 최고예요. 최고야. 모르고 해도 좋아요. 하지만 그 뜻을 알고 하면은 금상첨화다. 뜻이 뭐냐? 마하반야 바라밀이 나고 내가 마하반야 바라밀이에요. 마하반야 바라밀.